현재 완료랑 과거가 있는데요. 이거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현재 완료랑 과거는 달라요. 다른데 이 의미가 다른데 의미는 시험에 안 나와요. 의미는 잘 안 나와. 의미는 잘 나오고 어, 자, 현재 완료와 과거 시제 구분은 현재와 연관성에 있습니다. 당연한 거지. 현재 완료는 현재의 개념에 더 가깝기 때문에 분명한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과 함께 쓸 수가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현, 이 과거는, 과거는, 과거 시제는 과거만 알려줘요. 과거의 사실만 알려, 알려주는 거죠. 다음 현재 완료는 뭐냐? 현재와 과거 둘 다를 알려줘요. 그러니까 정보를 더 많이 포함하고 있지. 네. 기본적인 차이는 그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시험엔 어떻게 나오느냐? 시험엔 이겁니다. 과거를 나타내는 말은 현재 완료랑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만약에 주어 플러스 과거, 예, 그죠? 어, 그러면 여기는 과거 나타내는 표현이 여기는 있는 거지. 그런 차이지 뭐. 과거 나타내는 표현은 과거 시제에는 있지만 완료 시제에는 쓰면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한번 볼까요? 백팔 번 포인트 백팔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백팔 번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완료, 과거 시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나와 있고, 현재 완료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연결되는 거죠. 과거랑 현재가 두 가지 정보를 다 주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 시제는 그냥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과거의 상황만 나타내 주는 거야. 과거. 과거 시제는 과거만 나타내 주는 겁니다. 현재랑은 상관없어요. 현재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 완료랑 쓸 수 없는 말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Yesterday, ago, in 플러스 과거 연도, when. 요거는 현재 완료랑 쓰면 안 됩니다. 중요합니다. 암기하세요. 암기해야 됩니다. 암기하세요. 중요합니다.
얘네 보통 끝에 오죠. 끝에 옵니다. 끝에. 자, 끝에 옵니다. 끝에. 이렇게. 얘네들은 뭐다? 이렇게. 끝에 와. 문장의 끝. When은 앞에 오고. 위치는 그렇지. <clears throat> 아, when하고 what time도 있어요. What time도 같이 쓰면 안 됩니다. 네. 자, 누군가가 깨트렸다. 창문을. 깨버렸다는 얘기죠. 결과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군가 창문을 깨버렸다. 옛날에 깼어. 그래서 지금 깨어진 상태야. 이럴 때 현재 완료 쓴 거죠. 자, 참고 씨에프 이게 예, 참고하라는 뜻입니다. 참고하세요. 이런 얘기, 참고. 누군가가 창문을 깨뜨렸다. 어제 이런 얘기죠. 깼어. broke. 과거 썼죠? 자, 그럼 얘는 현재도 깨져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완료를 썼으면 지금도 깨져 있는 거고, 이렇게 broke를 썼다는 얘기는 현재 그 창문이 깨어져 있는지 수리되어 있는지는 알 수 없어. 즉, 현재는 알 수 없어. 현재 상태는 알 수 없는 게 과거. 현재 완료는 현재까지도 지금 깨어져 있다. 현재의 상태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yesterday 같은 말이 올 수 있습니다. 과거 시제에는. 여기는 못 와요. 오면 안 돼. 자, 우리는 방금 놓쳤다 기차를 이런 얘기죠. Just 나오니까 얘는 완료죠. 완료의 의미죠. 이제 완료. 우리 놓쳤다 기차를 한 시간 전에 이런 얘기죠. Missed 썼으니까 과거의 일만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Have missed는 과거에 놓쳤어. 지금 놓친 상태. 그죠? 그래서 얘는 현재 기차를 놓친 상태야. 오백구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오백구십오 번 보겠습니다. Uncle, 삼촌은요, 일본에 계셨다. 작년 이래로. 자, 여기 왜, 자, 삼촌은 작년에 일본에 계셨다. 얘를 왜 썼냐? 둘 다 last year가 났는데 얘는 완료시제를 썼습니다. 왜냐? Since 때문입니다. Since. 과거의 시점이 나오더라도 last year가 과거 시점입니다. 과거의 시점이 나오더라도 since가 나오는 순간은 완료 시제를 써주고 since가 없으면 과거 시제를 쓰면 되는 겁니다. 과거 나타내는 ago, last 등은 항상 과거 시제에 쓰이는 것은 아닙니다. 자, he had had a cold, 감기 걸렸어. 이 주 전 이래로. 다시 since가 있으면 완료 시제를 써주는 겁니다. Since. 자, 우리가 이게 틀린 게 아닙니다. has had 틀린 게 아닙니다. 어. 이것도 이거 맞는 겁니다. 이렇게 씁니다. 음.
Check up 보겠습니다. 알맞은 형태로 쓰겠습니다. 케이트 되겠습니다. 케이트. Last week, last week 나왔으니까 요거는 broke. 팔이 부러졌습니다. Last week 나오니까 broke 과거 시제. 자, since가 나왔습니다. Since 파란색이네. 자, since가 나오니까 뭘 써야 돼? 완료 시제. Have known. 그 사람을 어린, 내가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Since 나오면 완료 시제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팔이 부러져. Break one's arm 되겠습니다. 자, chapter exercise로 넘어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